안녕하세요, 이황입니다. 모두가 두렵고 모두가 팔고 있는 이천이십이 년 현재 공포의 시장에 사서 십 년 먼저 은퇴할 예정입니다. 공포의 시장인 걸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. 하지만 완전 폭락, 바닥을 기다리거나 무서워서 매수하지 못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정확한 지수와 주가를 예측할 수만 있다면 저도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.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렇지는 못합니다. 십 년 뒤를 바라보고 모두가 사지 않을 때 원칙을 세우며 분할 매수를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. 다시 오지 않을 가격대를 모아갑니다. 어떤 마인드로 매매하는지 궁금하실 겁니다. 그냥 단순하게 세웠던 원칙가에 떨어질 때마다 오면 사고 안 오면 말고 다시 오지 않을 가격대를 모아간다 라는 생각으로 매매하고 있습니다. 어떤 분들은 이렇게 댓글 달아주십니다. 이황님, 언제까지 이렇게 무모하게 사실 건가요? TQQQ 엑스엑스엘은 세 배 레버리지라서 잘못하면 원금 회수도 못한다고 하는데 불길한 예감이 너무 많이 듭니다. 네, 걱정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저는 단지 주가가 올라갈 확률을 살 뿐입니다. 저는요, 미국 주식시장이 활기가 넘치고 상승의 분위기로 전환되기 전까지만 매수할 예정입니다. 불길한 예감? 네, 들기도 합니다. 하지만 떨어질 때 매수하는 것은 올라갈 확률과 함께 담아가는 것입니다. 반대로 주가가 올라갈 때 산다는 건 떨어질 확률도 같이 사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왕 사는 거 계속 떨어지고 있는 바닥에 사서 올라갈 확률을 높이고 있습니다. 어디까지 떨어질지 저도 모릅니다. 다만 올라갈 확률을 살 뿐입니다. 뭐뭐 할걸, 뭐뭐 했더라면. 폭락장과 하락장이 지나고 폭등장과 상승장을 맞이하게 됩니다. 우리는 습관적으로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. 아, 그때 이왕 말 듣걸, 살걸. 아, 그때 TQQQ 샀더라면. 하지만 그때는 늦었을지도 모릅니다. 지수가 빠지면 빠질수록 오를 확률도 높아집니다. 이천이십이 년은 미국 시장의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저는 이천이십이 년 공포의 시장에서 남들이 겁을 먹고 있을 때 욕심을 부릴 겁니다. 남들의 두려움을 사서 남들이 일하고 있을 때 저는 경제적 자유를 얻어 십 년 먼저 은퇴할 예정입니다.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.